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택배가 도착을 했기 때문에 간단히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택배는 제주 에어를 타고 날라왔습니다. 바로 일본에서 날라온 택배입니다. 배대지를 써서 구매를 했는데 바로 제가 구매한 거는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 하지메테노 갸루 19권. 와우, 유카나의 모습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라이트 노벨 10年ぶりに再会したクソガキは青春美少女 JKに成長していた 5권입니다. 10년 만에 재회한 건방진 꼬맹이는 청순 미소녀 여고생으로 성장해 있었다. 한국에서도 4권까지 발매가 되었고 5권이 곧 발매될 것 같은데 5권을 원서로 구매한 이유는 바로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록 때문입니다. 멜론북스 한정판으로 B2 다페 스토리를 함께 받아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구매할 수밖에 없었죠. 오, 이런 것도 있네. 단편 쇼트 스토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가키 오로지 스페셜 스토리. 오, 이렇게 들어가 있을 줄은 몰랐네. 그리고 일러스트 카드와 함께, 카드는 아니고 여기에도 쇼트 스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일본에서는 이렇게 첨부가 되는구나. 멜론북스 한정이기 때문에 오직 멜론북스에서만 발매되고 수록이 된 걸 읽어볼 수가 있고, 여기서 볼 수 있는 다페 스토리는 B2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다 접혀져 왔기 때문에 다리미질을 좀 해줘야 된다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손에 넣을 수 없는 거를 이렇게 배송 대행을 써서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해도 한국에서 추후에 애니메이트나 그런 데에서 판매하는 거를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족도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쇼트 스토리도 좋지만 저는 이 B2 다페 스토리를 너무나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열어보고자 합니다. 과연 어떤 느낌일까? 제가 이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한 명의 히로인의 모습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마히루, 아, 진짜 진짜 너무나 갖고 싶었습니다. 여기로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죠? 크소가키 멜론북스 겐테이한 B2 다페 스토리 라고 적혀있습니다. 오, 오, 오. 역시 멜론북스는 아주 매력적인 특전이 많고 매력적인 상품이 많기 때문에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고, 한국에서는 직접 배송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오랜만에, 아니 처음으로 거의 배송대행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오, 아주 좋고, 타페스토리는 이렇게 접혀있기 때문에 다리미질이 살짝 필요하지만 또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짜자잔 매력적인 마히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펼쳐서 보게 된다면 다 펼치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 오, 역시 좋습니다. 역시 이래서 타페스토리는 일본에서 한정판을 구매할 수밖에 없다는 거. 와우. 와우. <laughs> 이래서 사는 거죠. 이래서 오타쿠는 일본을 가게 된다면 쇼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평범한 사람들은 돈키호테를 간다거나 여러 군데를 가서 다양한 상품을 구매하겠지만, 저 같은 오타쿠는 멜론북스, 토라노하나, 아니메이토 그런 곳을 찾아서 이런 굿즈를 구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직 일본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고, 간혹 한국에서도 판매가 되는 제품도 있지만 바다를 건너서 한국으로 넘어오게 된다면 가격이 정말 비싸지기 때문에 일본을 가게 된다면 일본에서 구매하는 게 가장 최선입니다. 너무나 매력적인 마히루. 이번 5권에서 읽어볼 수 있는 이야기도 무척 기대가 되고 타페스토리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역시 굿즈는 일본이 최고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멤버십까지 가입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덕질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정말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